어, 여기가 주촌마을입니다. 장수에 있는 그 논개 생가마을로 알려진 어, 주촌마을입니다. 음, 노아집으로 이렇게 지어놨네요, 집을. 지금 실제 다 거주하시는 마을입니다. 어, 집이고 지금 살고 계시니까 이렇게 멀리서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지은 지 참 오래된 그 집이죠. 노아에 지금 이끼 뭐 풀도 이렇게 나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음. 아, 안녕하세요. 맞네.
어.
아, 돌지붕으로 이렇게 다, 어, 이쪽은,
응? 이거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은 좋다라데 달려갈게요. <laughs>
아, 그러니까 본체는 기와로 했고, 어, 이 창고 쪽은 돌기와로 해놨네요.
어. 응.
음. 아, 이거를 그만, 어, 그 관광 사업으로 하신 거예요?
감독님 제가 됐대야. 됐는데 곧 거시갈란가.
아, 아, 마을 전체가 다 이렇게 돼 있네.
집 여기만 그래, 여기만 그런데 집은 뭐 이래갖고 있고 사로 새치던 게 몰라. 이제 어떻게 하려고.
집도 다 전체적으로 뭐, 어, 아주 고풍스러운데요. 이 보만 그 기둥도 그렇고.
우리 집 이거 우리 집은 좋다네. 잘 못 지서.
<laughs> 뭐 괜찮은데요.
<laughs> 응?
<laughs> 괜찮아요. <laughs> 이뻐.
괜찮아? <laughs>
아, 알겠습니다. 요 한번 둘러볼게.
예, 둘러봐요.
예.
그래도 밥이나 잡사야지. 저 동네 식당.
논개 그 생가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 할머니는 잘 모르시는가 보네요. 음, 마을이 여기가 이제 전체 그 논개 관광지로 확정이 돼 갖고 이렇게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집들이 다 깔끔합니다. 아, 여기는 옛날 그 멍석도 있고, 음, 여기도 이제 돌기와로 지붕을 만들었고, 아, 유일하게 그냥 옛날 폐가로 남아있는 게 한 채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그 빈집이라서 그냥 놔둔 것 같습니다. 아, 아, 마을 전체가 이렇게 이제 고풍스러운 한옥, 그, 그리고 이제 옛 굴피집, 뭐, 돌너와지, 이런 식으로 다, 어, 단장을 새로 했네요. 아, 지붕에 참 이끼 낀 거 보니까 참 세월이 오래된 것 같죠? 어, 다 한옥풍인데 요 집은 이제 흙집, 통나무 흙집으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음, 좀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어, 실제 카페 같은데? 까비. 아, 여기 있네요. 저 멀리 보면 여기가 이제 논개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아, 여기가 논개생가입니다. 음, 원래 여기가 논개생가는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복원을 해 놓은 거죠. 어, 지금 논개생가가 있던 자리는 그 저수지가 생기면서 수몰이 됐다고 합니다. 마을이 전체 이제 수몰이 돼 갖고 다 떠나고, 어, 여기에 이제 옮겨서, 어, 이렇게 복원을 해 놓은 겁니다. 어, 논개마을이라고 하는 마을도, 어, 생겼고, 여기 일대가 관광지입니다. 어, 장수군의 그 관광지로 개발해 놓은, 어, 그런 곳입니다. 어, 논개는 잘 아시죠? 뭐 저도 그 어릴 때 학교 다니면서 역사책에서 배운 뭐 논개. 어, 근데 논개 이름이 또 주논개라는 건 여기 와서 알았습니다. 성이 주씨라는 거. 그리고 논개가 지금 자, 고향이 여기 장수가 고향이라고 하네요. 음, 지금, 어, 지붕이 참 풀이 엄청났습니다. 어, 지붕을 교체한 지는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이게 억새로 시공을 했는데 그 억새 지붕집은 다 뿌리가 아래쪽으로 오는 이런 방법으로 시공을 합니다. 가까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뿌리 쪽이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어, 이렇게 시공을 한다고 합니다, 요즘은. 어, 이 방법이 장단점이 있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 하면은 수명이 좀 오래 간답니다. 이렇게, 어, 아래쪽을, 뿌리 쪽을 아래로 이렇게 시공을 하면은, 어, 그리고 단열이, 어, 좋고, 뭐 단열이야 뭐 지금은 문화재 쪽은 단열은 크게 신경 쓸 건 아닌데, 아무래도 시공을 해 놓으면은 수명이 오래 가는 것 때문에 이렇게 아마 시공을 하지 않나 싶은데, 어, 여기도 그렇게 시공을 했죠.
가까이 보면은 아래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쪽에서 이렇게 봐도 어, 지금 뿌리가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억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시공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일 년 후에 논개가 적장을 껴안고 남강 촉석루에서 이렇게 투신을 해갖고 적장하고 사망을 하죠. 어, 어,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구전으로 입에서 입으로 이렇게 많이 그 논개에 대한 의기가 많이 전해져 왔답니다. 왔는데, 어, 그 임진왜란이 끝나고, 어, 편찬한, 어, 역사책에 보면은, 어, 충효, 뭐, 어, 효자, 충신들을 기록한 역사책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논개는 제외됐답니다. 어, 그 이유가 보면은 아마 유교적인 사상 때문에 그렇겠죠. 관기는 올릴 수 없다는, 어, 그러다가, 어, 진주, 어, 성민들의 계속된 탄원과, 어, 상소 때문에 그 이후에 제대로 평가받던 거는 그 이후 한 백 년이 넘은 후에, 어, 논개가 제대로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헌에도 기록이 되고. 어, 오늘은 여기 장수의 주촌마을의 그 논개 생가에 와봤습니다.